네, 안녕하세요. 춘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엠보대, 엠보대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보시면은 올인원 골드 엠보 수지 스핀 겸용, 겸용 올인원으로 되어 있는 요 이제 엠보대를 설명을 좀 드리려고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제가 제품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사진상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모든 내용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걸 찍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일반 엠보대는 이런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무게감도 되게 가볍고 앞, 그 앞쪽은 엠보, 그리고 수지 니들, 그러니까 플랫 수직 니들 이런 것들을 꼽을 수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돌리시면 요것도 수지, 일자 수지 기본 요런 거 작은 걸 꼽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이런 거는 솔직히 요런 엠보대는 많이 사용을 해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분량도 좀 있는데다가 조, 아니요, 제품은 좋아요. 좋은데 무게감이 조금 가볍기도 하고 괜찮긴 한데, 저는 이거를 이번에 써보고 나서 되게 진짜 <clears throat> 매력에 빠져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무게감도 되게 있고요. 조금 무거운 느낌도 들긴 한데 저는 이렇게 무게감 있고 그립감이 되게 좋은 게 이렇게 묵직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봐 드릴게요. 요거는 보시면은 이제 제품 설명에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있긴 한데, 이렇게 사선으로 X 스타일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하나 방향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 방향으로 안에 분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나 똑같아요. 엠보 이런 식으로 분리를 완전히 돌려서 빼시면, 빼시면 돼요. 되게 고급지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요. 빠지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벌어지는, 지레, 벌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게 이제 지렛대 역할로 딱 꼽으면 이렇게 오므려지죠. 그래서 엠보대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 보시면 중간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구멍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거 여기에다가 이제 수지 니들을 꼽을 수 있고, 자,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반대구나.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스핀 니들을 꼽, 꼽더라고요. 근데 우선 이제 이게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스핀 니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희 한국에 지금 나와 있는 스핀 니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니들 길이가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요거 굵기, 요거랑 그 다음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죠. 십 밀리미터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보편적으로 조금 정말 많이 깔려 있어. 근데 여기에는 안 맞더라고요. 여기는 내가 생각했을 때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 아니면 십오, 십오 정도 들어가는데 제가 스핀 니들은 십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십 밀리미터나 칠 밀리미터는 맞지 않다는 거 알아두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거를 꽂고, 음. 되게 고급지고 예뻐요. 예쁜데 해서 이제 엠보 니들 까볼게요. 고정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면 돼요. 자꾸. 그러고 난 다음에 시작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엠보대 같은 경우에는 사선으로 꼽으셔도 되고 앞으로 꼽으셔도 되고 정면으로 이렇게 꼽으셔도 된다는 점 알고 계시죠? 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어, 되게 이뻐요. 되게 고급지고 뭔가 모르게 좀 특이하죠? 그리고 이렇게 광택도 나는 데다가 음, 무게감도 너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그, 어, 좀 퀄리티가 있어 보인다? 이런 느낌? 그리고 뺐을 때도 아, 이런 표현을 써보셔야 돼. 이 써보셔야지 많이 써보신 분들은 느낌을 아시거든요. 그리고 엠보 수지 니들 중에서도 조금 이렇게 굵직한 거, 좀 넓은 거 해서 이렇게 꼽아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툭툭 치듯이 아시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게 공간 자체가 넓어가지고, 음, 공간 자체가 넓어가지고 보시면은 수지 니들 중에서도 플랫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꼽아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잡고 돌려주시면 바로 고정이 되죠. 음. 그래서 바로 고정이 돼요. 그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어, 네이버 스토어에 지금 판매하고 있고 개인톡으로도 구매 가능하시거든요. 요거 해서 지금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 후기 한번 남겨주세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설명 하나를 빠뜨렸는데 요거 그 올인원 골드, 올인원 골드, 엠보, 엠보, 수지, 스핀 이렇게 모든 걸 사용할 수 있는 요 엠보대는 포장이 이렇게 나와요. 되게 고급지죠. 선물용으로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원장님들한테 선물용으로 안에 딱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해서 고급지게 이렇게 빼가지고 음, 케이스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는데 선물용, 원장님들 선물용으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딱 꼽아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쁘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포장, 포장지.